네, 안녕하세요. 건강꿀팁 한의사 황지모원장입니다. 여러분 그 학교 다니실 때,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읽어본 소설 이효석 선생님의 메밀꽃 필 무렵 다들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그 배경이 보면, 소설의 배경이 보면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강원도 시골에 봉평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시골에 장터와 장터를 이어주는 야간 밤의 산길을 배경으로 한 소설입니다. 거기 보면 이제 흐드러지게 피어 있다고 이제 묘사되는 메밀꽃. 우리가 이제 메밀꽃 사진을 잠깐 보시면 그 상황이 상상이 되실 수 있는데요. 좀 사진은 좀 작지만 이게 이제 크게 보게 되면 되게 시원한 느낌을 받거든요. 하얀 이제 메밀꽃 색깔로 이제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 실제 메밀의 효능을 보게 되면 이 꽃 색깔만큼이나 시원한 청량감을 줄 수 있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우선 좀 영양학적으로 좀 보게 되면요. 메밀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우리가 일반 이 쌀이나 일반 이제 곡류에서 얻을 수 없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있고요. 그다음 비타민, 그다음에 이런 라이신 이런 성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피부의 염증, 여드름, 뭐 습진, 종기 이런 것들을 가라앉혀주게 되고요. 그다음에 특별하게 이제 특히 있는 성분이 루틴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흔히 아는 메밀의 좋은 효능이거든요. 성인병을 예방하고 고혈압 낮춰주고요. 그다음에 콜레스테롤을 내려주고요. 그다음에 혈당을 내려주는 그런 효능이 있게 되고요. 그다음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간세포와 간 기능을 촉진하는, 향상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영양학적인 효능 외에도 한의학적인 효능을 잠깐 살펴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다음 화면 보시면요. 이 몸속에 있는 습과 열을 제거시켜줍니다. 습과 열이라는 것은 뭐냐면 습은 말 그대로 습기고 열은 열기인데요. 염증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겠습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거나 혹은 염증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동의보감에 보면 메밀은 비위와 위장의 장기와 장기의 습기와 열기를 없애주고 소화가 잘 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1년 동안 쌓인 체기가 있어도 메밀을 먹으면 체기가 내려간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소화기 계통에 습과 열이 있을 때 도움이 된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좀 주의점은 만약 습과 열이 없고 이 사람이 내가 체질이 좀 차갑다, 그리고 습기가 있는 게 아니고 좀 메마른 체질이다, 건조한 체질이다, 이런 경우에는 과한 사용을 좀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요. 그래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정말 메밀이 효과적인 경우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네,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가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한의원에서는 진맥을 보잖아요. 진맥을 보게 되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 세 가지 경우에 메밀이 효과적입니다. 먼저 이제 삭맥이라고 하는 맥이 있는데 삭은 이제 빠르다는 뜻이거든요. 빠를 삭자를 씁니다. 그래서 맥이 빨리 뛴다는 것입니다.
요 횟수를 잠깐 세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뛰고 밑에도 보면 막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짧은 범위 내에 많이 뛴다. 그래서 열이 많다. 이런 경우에 이제 상맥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다음 위에 있는 침맥은 어떤 거냐면 습기가 많은 맥입니다. 사람의 몸에 습기가 많다, 무겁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침맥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다음 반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활맥은 이 두 가지가 엉겨서 우리 몸에 담음이 있다, 염증이 있다 이럴 경우에 이제 활맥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진맥을 나타나게 되는 걸 보고 한의사 선생님들이 아, 메밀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다음 화면 보시면요. 반대로 메밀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상맥의 반대의 경우인데요. 지맥이라고 합니다. 느릴 지자를 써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밖에 안 뛰거든요. 그래서 느리게 뛴다, 지맥. 이런 경우 몸이 차갑다 이렇게 얘기되고요. 그다음 산맥이라는 것은 아까 침맥의 반대입니다. 침맥이 습기가 많다 그러면 이 산맥에 나타나시는 분들은 몸이 건조하고 메마르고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산맥인 경우에는 좀 안 맞다. 그리고 미세 약맥이라고 했는데 맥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몸이 차가우신 분들의 특징이니까 맥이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메밀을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요. 이제 맥을 설명드리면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 그래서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한 내용이 뭐냐면, 그럼 실제 소화기의 습열과 담이 많으면 어떤 질환이 있느냐? 이제 이런 질환이 발생을 합니다. 구내염, 역류성 식도염, 위염, 췌장염, 간염, 혹은 이제 궤양성 대장염, 이런 이제 소화기 계통들의 염증, 혹은 형태적인 이상이 신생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이라든지 내장 비만, 담석, 대장 용종 이런 질환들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 화면을 보시면 이 진맥이 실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염증이 있고 습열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메밀을 많이 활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시면요. 그러면 정작 우리 시청자분들이 실제 메밀을 그럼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라고 이제 자기 질문 주시면, 메밀은 곡류잖아요. 음식이잖아요. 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음식은 좀 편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이렇게 구분하지 마시고 편하게 드셔도 괜찮은데, 다만 체질의 특징에 따라서 그 양을 조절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에 보이는 건 뭐냐면 이 메밀의 껍질을 깐 메밀과 안 깐 그 자체의 메밀이거든요. 우리가 섭취를 할 때는 껍질이 좀 깐 상태가 소화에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깐 메밀로 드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내 몸이 좀 차가운 체질이고 마른 체질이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대략 비율, 잡곡 비율로 10% 미만 이렇게 섞어 드시면 되겠고요. 진맥해봤고 진료를 보니까 한의사 선생님께서 당신은 열도 많고 몸에 습기도 많고 담음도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되면 30% 정도 이렇게 과량 좀 많은 양을 넣어도 충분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염이 있다, 식도염이 있다 이래서 메밀로 치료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걸로 이제 관리를 꾸준히 해나가는 차원이니까 실제 질환이 있을 때는 가까운 한의사 선생님의 진료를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이상 건강꿀팁 한의사 황지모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